할렐루야. 필리핀 빵빵가주 앙겔레스 따분 빈민촌에서 사역하고 있는 이경철 선교사입니다. 제가 소속된 교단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교단입니다. 지부장을 현재 맡고 있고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한밭제일교회 장자권 특별히 이 필리핀에서 제2회로 또 저희들을 또 초청해서 이렇게 함께 장자권 세미나를 마친 지금 저희들의 그 마음이 온전히 정말로 장자권의 그 회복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선교 현장에 큰 도움을 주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 필리핀에는 85% 이상의 카톨릭과 우상들이 난무하는 곳입니다. 특별히 제가 사역하고 있는 이 빵빵가 지역은 우상의 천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상을 직접 만든 유명한 곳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25년 전에 이곳에 피나투보 화산이 터졌습니다. 왜냐고요? 우상을 한 번에 다 쓸어버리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숨어있던 것입니다. 마그마가 얼마나 크고 험하게 이 지역을 쓸고 가는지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그 교회, 그 종탑만 십자가만 남고 다 잠겨있는 모습이 지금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상을 그토록 싫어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번에 장자권을 통해서 저희들이 그 세미나를 참여할 때마다 참 많은 것을 느꼈는데 정말로 70이 다 돼가신 우리 영환 목사님께서 친히 그 모든 강의를 주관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들이 잠이 올만하면 기억에 남는 것을 하나 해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입을 황소 개구리처럼 크게 벌리고 눈은 가장 인자하게 그리고 박수를 아주 크게 치는 것입니다. 생각을 했습니다. 과연 저분이 어떻게 할 것인가. 근데 정말 우리는 놀래 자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제가 한번 해볼까요? 입을 크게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예, 이거는 그분이 하는 거에 10분의 1도 못 따라갈 정도입니다. 정말 우리는 모든 잠에서 다 깨어날 수 있었고 그리고 눌렸던 모든 그 속에서 한없이 그 소리에 그 모습에 인자한 그 모습에 우리는 깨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필리핀 현지에서 사역을 하면서 너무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낭망할 때가 너무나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번 장자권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모든 것이 다 선포한 대로 이루어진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나는 잘 될 것이다. 더욱 잘 될 것이다. 더욱더 잘 될 것이다.
가는 곳곳마다 선포하고 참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선포하는 곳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 저희 눌렸던 영혼들이요 다시금 회복되고 정말로 한없는 주님의 그 자녀로서 이제 장자권으로서 이 모든 아들의 권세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이 너무도 감사했고 우리의 목회 현장에 이것을 그대로 접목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세미나를 끝나고 너무나도 아쉬웠습니다. 우리가 얼마 만에 이런 것을 맛보았던 것인가. 우리는 서로 참 손에 손을 또 어깨에 어깨를 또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제 세미나를 마치고 각 지역별 리더들이 모여서 또 우리가 한번 세미나를 또 자체 세미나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사랑하셔서 모든 또 모인 분들이 하나같이 정말로 그때의 그 감격을 되살리면서 우리가 같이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우리가 또 같이 이 필리핀 사역에 있어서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주셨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하나님이 하셨다라고밖에 고백할 수가 없었습니다. 특별히 제가 이영환 목사님께 감사드린 것은 그동안 많은 교제를 통해서 부정한 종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특별히 또 저에게 책을 만들 기회를 주셨는데 정말로 제가 12분의 그 추천사를 써주신 분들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도 한 분 한 분들이 이 나라에서 그래도 내놓으라는 분들을 제가 선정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영환 목사님 차례가 되었습니다. 근데 공교롭게 그때는 올 1월 달이었었는데 신년 부흥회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도 금식하며 달려가는 그 제가 유성배 부목사님에게 연락을 드렸을 때 부목사님이 얘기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지금 현재 금식하시면서 부흥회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힘들 겁니다. 그러나 제 마음 가운데서는 그래도 한번 부탁을 드려보라 했습니다. 근데 그에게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 선교사님, 선교사님, 아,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어찌된 영문인지 우리 선교사님 그 추천사를 친히 써주시겠다 합니다. 빨리 그 내용을 보내주세요. 저는 제 책 내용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분께 아주 보배로운 추천사를 제가 받고 너무나도 감격을 했습니다. 금식, 저도 장기 금식을 많이 해봤지만 금식할 때는요, 다른 모든 것이 들어오질 않습니다. 자기 몸 하나 가누기도 그렇게 쉽지 않은데 그래도 어떻게 그렇게 친히 추천사 써줄 수 있었을까? 그것은 정말로 사랑하는 후배 목사를 진정으로 아끼지 않는다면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또 한밭제일교회 강단에 집회 때 섰습니다.
그분께서 친히 정말로 제가 말씀을 전하는데 맨 앞줄에 앉으셔서 그리고 부정한 종의 말씀이 선포 때마다 아멘 아멘 하시면서 제일 크게 제일 먼저 화답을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참 설교도 많이 하지만 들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반응하기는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친히 그분께서 맨 앞줄에서 친히 본을 보여주신 말미암아 다른 장로님들 또 부목사님들 성도들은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로 그날 그 말씀을 증거할 때 성령님 함께 하시고 그 놀라운 그 은혜를 참 저도 말씀을 전하면서 많은 것을 또 깨닫고 또 저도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한밭제일교회가 이 장자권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 목회자들을 살리고 수많은 수천 명의 그 목회자들을 초청해서 그 비용을 아낌없이 쏟아부어가면서 이 마지막 때에 이 장자권 세미나를 통해서 한국의 강단을 되살리고자 하는 우리 이영환 목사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해외에서뿐만 아니라 또 한국에서 이것은 정말로 저분이 이제 은퇴를 얼마 안 남겨놓으시고 이 모든 것을 쏟아붓는 것을 보면서 우리에게 많은 본이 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 같이 힘들고 어려운 선교사들 또한 한국의 힘들고 어려운 수많은 사역자들을 위해서 친히 본을 보여주시면서 많은 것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제는 또한 금식에 또 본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금식 기도와 또한 장자권을 통해서 그 회복의 역사, 한국 강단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고자 하는 그 열망이 이것이 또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 있는 이곳에 모여서 또한 지역 리더들이 모였습니다. 장자권 세미나를 마치고 우리는 모여서 과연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 많은 고민들도 하고 또 기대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셔서 또 우리 바울 선교회를 통해서 바나바 선교사를 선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일시단계에서 모였고 이제 지역의 리더들이 모여서 정말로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참 우리의 지역 이 장자권 세미나를 성공에 또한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가는 곳곳마다 우리가 선포되어질 때 우리는 잘 될 것이다. 더 잘 될 것이다. 더욱더 잘 될 것이다. 모든 흑암의 권세가 싹 사라지게 하시고 이 흑암의 이 땅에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회복돼서 우리의 모든 선교지가 날로 날로 부흥되며 이 장자권 세미나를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제 하나님, 우리에게 이 많은 것을 쏟아부어 주신 하나님, 이제 여러분들 특별히 우리 한밭제일교회 이 놀라운 은혜와 영광이 쏟아부어지게 하시고, 이제 대전 그 중부를, 이제 한국을 세계를 향해서 달려가는 하나의 그 표대가 되고 하나의 구심점이 되어서 이 장자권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되시기를 소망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